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수일 후에 예수께서 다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집에 계시다는 소문이 들린지라. 사람들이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메워 가지고 예수께로 올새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능히 죄를 사하겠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하시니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더라. 아멘. 여러분 오늘 하루 잘 지내셨습니까? 날씨가 갑자기 더워졌어요. 그래서 제가 지워놓던 여름 양복을 다시 꺼내서 입었는데요. 아마 인디안 서머가 온 것 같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 더 건강관리 주의하시고 더 감기에 걸리지 않도록 잘 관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어, 이 중풍병자 이야기를 통해서 사랑에 수반된 믿음의 힘이란 제목을 가지고 함께 우리가 말씀을 나누고 또 기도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친구 따라 강남 간다라는 말 들어보셨죠? 여러분들 그런 경험이 있으십니까? 정말로 친구 따라 강남을 가신 적이 있으십니까? 우리 교회도 아마 친구 따라 스태튼 아일랜드에 오신 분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 전한수 집사님도 아마 그런 케이스가 아닌가 생각을 하는데요. 저는 사실 친구 따라 좋은 데를 많이 따라갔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제가 신학대학 시절에 아주 절친이었던 친구가 있었는데 그 친구는 경기도 안중에 살았던 친구였습니다. 근데 그 친구가 졸업을 하고 서울에 있는 중형교회 좋은 교회로 이렇게 사역자로 청빙받아 가게 되었는데요. 그 교회를 가면서 그 친구가 서울 지리를 몰라서 저에게 같이 가자라고 제안을 했습니다. 근데 마침내 그 교회가 저희 동네에서 차로 한 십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 그런 거리여서 같이 갔습니다. 그래서 둘이 앉았는데 목사님이 한참 그 친구하고 인터뷰를 하더니 자네는 왜 왔어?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쫓아왔습니다. 하더니 저한테 이것저것 물어보시더니 오히려 그 친구를 파트타임으로 뽑고 저를 풀타임으로 뽑아서 제가 그 친구보다 더 좋은 자리에, 포지션에 또 전도사로 사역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런데 재밌는 거는요, 그 친구는 거기서 이 년을 사역을 하고 토론토로 떠나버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거기에서 사 년을 사역을 했는데요. 그러고 나서 그 친구가 일 년 반 동안 토론토에 있다가 그 친, 아, 여동생 결혼식 때문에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때 잠시 밥을 먹으러 왔는데 그 친구가 야, 성진아, 해외 나가보니까 너무 좋더라. 너 영어도 해야 되고 유학도 가야 되는데 여기서 그냥 그렇게 있지 말고 나하고 같이 토론토나 가자. 그래서 제가 그 말을 듣고 한 달 만에 교회를 사임하고 그 토론토를 같이 무작정 삼백만 원 달랑 들고 쫓아갔습니다. 근데 토론토에 갔는데요. 또 그 친구와 같이 하숙을 하면서 그 친구는 공부를 좀 안 하는 친구였어요. 근데 저는 학비도 없어 학원 다니지 못했지만 매일 도서관 가고 또, 또 외국인 친구도 많이 사귀어서 영어 공부도 열심히 했는데 저에게 한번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제가 삼월에 토론토를 갔는데 시월쯤에 아, 한국 기독교 방송에서 주최하는 아, 씨비에스, 그러니까 창작 복음성가 경연대회가 미주 지역 예선이 토론토에서 진행이 된 겁니다. 그래서 누가 저도 한번 이 대회에 같이 나가자라고 제안을 해서 제가 작곡을 해갖고 어느 여자분하고 듀엣으로 나갔는데요. 또 이상하게 실력이 별로 없는 사람들만 나와서 제가 하나님의 은혜로 작곡상하고 금상을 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매스컴도 타고 유명해져서 또 어느 좋은 교회에 또 제가 청빙받아서 거기서 삼 년 동안 사역을 했었고요. 또 영어 공부도 충분히 했었고, 그런데 이제 사실은 그곳에서 엠디비를 공부하고 싶었는데 한국의 백, 어, 교단 백그라운드가 없으면 별로 좋지 않을 것 같아서 삼 년간의 사역을 마치고 다시 한국에 들어갔습니다. 근데 또 재밌는 거는요, 저를 토론토로 인도했었던 그 친구가 또 하필이면 저보다 이 년 빨리 서울신대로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저보고 야, 너 엠디비 갈 거면 총신이나 장신이나 그런 데 가지 말고 우리 서울신대로 와라. 그래서 또 그 친구 말 듣고 제가 이천이 년에 서울신대 엠디비에 들어갔습니다. 그 친구는 저에게 어떻게 보면 은인 같은 그런 친구죠. 그래서 그 친구가 아주 저에게는 서-, 친구 따라 강남 간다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그런 친구였습니다. 그 친구 덕에 제가 이렇게 성결교 목사가 되었던 거죠. 그리고 보스턴에서 공부할 때 공부가 맞춰가는 상황에서 아, 어디 사역 자리가 없을까라고 기도하고 있는 중에 우리 여기 부목사로 있었던 주한준 목사가 또 저를 추천해줘서 제가 이 뉴욕 성결교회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아마 주한준 목사가 없었으면 여러분과 저는 볼 일이 없었을 겁니다. 그래서 친구 따라 제가 이렇게 뉴욕 제일의 도시 스태튼 아일랜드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좋은 친구를 둔다라는 것은 우리 인생에서 아주 큰 축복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좋은 친구를 둔 한 중풍병자의 이야기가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본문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본격적으로 사역을 하시기 위해서 먼저 몇 명의 제자들을 불러주셨습니다. 그러고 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셨는데요. 사역을 시작하시자마자 수많은 무리들의 병을 고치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그때쯤 돼서 예수님이 이미 많은 사람들에게 소문이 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어떤 한 지역을 지나가게 되는데요. 바로 가버나움이라는 그런 타운을 지나갔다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가버나움은 갈릴리 바다 북쪽 해변에 위치한 곳으로 예수님께서 수많은 병자들의 병을 고쳐준 곳으로 유명한 그런 지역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여기서 오늘 나오는 중풍병자의 병만 고쳐주셨던 것이 아니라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백부장의 종도 고쳐주셨고 또 베드로의 장모의 병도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안식일에는 손이 마른 사람의 병을 고치시기도 하셨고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쳤던 곳이 바로 이 가버나움이라는 그런 타운이었습니다. 이 가버나움에서 오랫동안 중풍병에 걸려서, 걸려 있었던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중풍병에 걸린 사람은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지만 스스로 예수님을 만날 수 없는 그런 처지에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때 주변의 사람들이 그를 네 명의 사람에게 메어 가지고서 예수님께로 데려오게 됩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이 수많은 무리들 앞에서 예수님께로 가는 길은 그렇게 쉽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죠. 하지만 그들이 어떤 선택을 합니다. 여러분 본문을 보면 그들이 어떤 선택을 하죠? 중풍병자를 침상에 누웠다가 거기에다가 줄을 매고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이 거하는 집에 지붕을 구멍을 내서 그 침상을 밑으로 내려드려서 예수님 앞에 바로 중풍병자를 내어놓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예수님으로 인하여서 그 중풍병자가 고침을 받는 이야기가 바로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볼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대부분의 기적 이야기에서 보여주는 것처럼 예수님이 어떤 사람의 병을 고칠 때는 꼭 보시는 하나가 있습니다. 그 하나가 뭔지 여러분 아십니까? 무엇을 보고 그 사람의 병을 고쳐주셨을까요? 바로 그 사람의 믿음을 보고 병을 고쳐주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다른 기적 이야기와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중풍병자 이야기는 조금 다릅니다. 다른 기적 이야기는 대부분 그 사람, 당사자의 믿음을 보시고 그 사람의 병을 고쳐주셨지만 오늘 본문을 가만히 읽어보면은 중풍병자의 믿음을 보고 그 사람의 병을 고쳐준 것이 아니라 바로 중풍병자를 데리고 왔던 네 명의 그 친구들의 믿음을 보고 그 중풍병자를 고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본문 오 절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들은 누구일까요? 바로 중풍병자를 데리고 왔던 그 친구들을 의미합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이 중풍병자나 그의 친구들 그리고 주변에 모여든 무리들에게는 큰 위로와 능력이 되는 그런 말씀이었습니다. 하지만 항상 보면 예수님이 어떤 기적을 베풀거나 예수님이 사역하실 때 보면은 꼭 또 다른 무리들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런 무리들 가운데 있었던 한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서기관들이었죠. 이 서기관들에게는 예수님의 선포하신 말씀이 바로 하나의 비방거리가 되었던 겁니다. 같은 말씀임에도 누군가에게는 소망의 메시지가 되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비판거리가 된 것입니다. 이는 예수님의 말씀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을 받는 사람의 마음에 따라 그 말씀에 대한 가치가 달라진다라는 것을 교훈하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왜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가지고 비방하며 트집을 잡기 시작했을까요? 그들의 반응이 어떤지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칠 절입니다. 이 사람이 어찌 이렇게 말하는가? 신성모독이로다. 오직 하나님 한 분 외에는 누가 죄를 사하겠느냐? 지금 서기관들은 예수님께서 중풍병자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일어나 걸어라, 내가 죄사함을 받았느니라는 그 말씀 때문에 비방하기 시작한 겁니다. 너가 하나님이 아니면서 어떻게 내가 죄를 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고 말할 수 있느냐? 이것은 바로 신성 모독죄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기본적으로 이 서기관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비뚤어진 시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수많은 무리들에게 말씀을 선포하시고 수많은 무리들에게 병을 고쳐주셨지만 이 정작 서기관들은 계속해서 예수님을 비뚤어진 시각으로 바라보기 때문에 예수님이 참된 하나님의 아들이란 사실을 전혀 깨닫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런 출발점부터 잘못 출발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왜 그렇게도 예수님을 삐뚤어진 시각으로 바라볼 수밖에 없었을까요? 바로 그들은 예수님을 자신들에게 도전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당시 바리새인들 또 서기관들 모든 종교 지도자들은 그 사회에서 종교를 이끌어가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들을 상대하지 않고서는 어느 누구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없었고 그들의 율법을 선포하지 않는 이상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등장한 뒤부터 수많은 대중들이 점점 점점 예수님을 따라가기 시작했던 겁니다. 그들은 그런 예수님을 보면서 자신들의 입지가 흔들릴까봐 처음부터 예수님을 비뚤어진 시각으로 바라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을 외면하고 자신들을 경멸했던 사람들조차까지도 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 모습이 싫었기 때문에 그들은 예수님을 비방할 거리를 찾아다녔던 겁니다.
예수님은 이미 그 서기관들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팔 절 하반부부터 보겠습니다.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중풍병자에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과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걸어가라 하는 말 중에서 어느 것이 쉽겠느냐? 그러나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로 알게 하려 하노라 하시고 중풍병자에게 말씀하시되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은 이 중풍병자에게 실질적으로 필요한 게 무엇입니까? 우리 시각으로 봤을 때는 당연히 일어나 걷는 겁니다. 그 병이 낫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의 시각은 우리와 조금 다릅니다. 우리는 당장 보여지는 그 문제의 해결만을 위해서 급급해하지만 예수님은 그 문제 너머에 있는 것을 먼저 보신다는 얘기죠. 지금 중풍병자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뭐냐면 그가 그 병의 고침을 받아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그를 오랫동안 감싸고 있었던 그 죄의식에서 벗어나게 하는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예로부터 병자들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죄를 받아서 자기가 병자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조차 드릴 수 없었던 사람이었죠. 그래서 그들은 항상 늘 죄의식 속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가 먼저 일어나기 이전에 그 마음속에 있는 모든 죄의식에서 벗어나게 하기 위해서 바로 내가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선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또 우리의 모든 질병도 다 고쳐주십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의 질병을 고쳐주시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목적은 우리와 조금 다릅니다. 예수님의 목적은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자유함을 얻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신 분인지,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평생 동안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삶을 살라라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선포로 인해서 어떤 결과가 일어납니까? 십이 절입니다. 그가 일어나 곧 상을 가지고 모든 사람 앞에서 나가거늘 그들이 다 놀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르되 우리가 이런 일을 도무지 보지 못하였다 하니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 재미있는 거는요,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신성 모독죄라고 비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을 다 이렇게 그들이 요동할 수 있도록 그들의 마음을 이끌도록 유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모든 사람들이 그 모습을 보면서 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고 성경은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어떤 병도 고칠 수 있는 그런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있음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중풍병자 이야기를 통해서 병에 걸리고 어려움을 당한 사람 주변에 있는 친구들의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잠언서 이십칠 장 십칠 절 말씀 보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는 것 같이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잠언은 지혜서죠. 철이 철을 깎아서 더 날카롭게 하는 것처럼 지혜로운 사람이 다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만든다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큰 재산은 바로 사람인 거죠. 그것도 믿음의 사람, 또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내 옆에 두고 있다면 우리는 어느 누구보다도 큰 재산을 가지고 있는 것일 겁니다. 중풍병자는 좋은 믿음의 친구들을 두었기 때문에 그가 주님 앞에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중풍병자를 치유할 수 있었던 그런 친구들이 가지고 있었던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그들은 중풍병자의 친구들은 중풍병자를 불쌍히 여기며 사랑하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사랑은 어떻게 정의를 내릴 수 있을까요? 수많은 사람들이 상, 사랑에 대한 정의를 내리지만 저는 단 두 마디로 표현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사랑은 바로 관심입니다. 두 번째 사랑은 바로 배려죠. 중풍병자의 병이 낫기를 바라는 그 관심이, 중풍병자에게 가졌던 그 관심이 결국은 예수님을 만나게 했던 겁니다. 또 친구들은 그 중풍병자가 걸을 수 없다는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를 배려해서 어떤 일을 벌입니까? 바로 그를 침대에 누이고 네 명이 그 침대를 어깨에 메고 결국은 지붕에 구멍까지 뚫어서 그 침대를 밑에 내려놓는 그런 일까지 했던 겁니다. 바로 그들에게는 관심과 배려가 있었기 때문에 그런 사랑을 실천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 친구들이 가졌던 것은 바로 믿음입니다. 오 절에 분명하게 기록되어 있죠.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그들은 예수님을 만나면 자신의 친구가 치유될 수 있다라는 아주 확실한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예수님이 여호와 라파의 하나님을 굳게 믿었던 겁니다. 그들의 믿음은 또한 어떠한 장애물도 뛰어넘으면서까지 스스로 움직일 수 없는 불편한 친구를 예수님께로 데려오게 하는 구체적인 행동으로 옮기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음을 그냥 보이지 않는 것이다라고 정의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는요, 그 믿음은 보여지는 겁니다. 예수님도 그 사람의 열매를 통해서 그 사람의 믿음을 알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면 그 믿음은 분명히 행동으로 옮겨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정말 내 삶의 구주로 믿는다는 믿음이 있다면 우리가 어떻게 행동이 변합니까? 바로 하나님 앞에 조금 더 나와서 예배드리고 싶고 어떤 일이 있을 때마다 가장 먼저 하나님의 앞에 나와서 기도하게 되는 것이죠. 그게 바로 행동하는 믿음이다라는 얘기입니다. 바로 중풍병자 친구들에게는 그런 믿음이 있었던 겁니다. 예수님이라면, 예수님이라면 지금 고통 가운데 있는 내 친구를 분명히 치유해 줄 수 있다라는 믿음이 결국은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그 친구를 예수님께로 오게 할 수 있는 그런 행동으로 이어졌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주님을 믿으십니까? 주님의 능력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행함을 통해서 그 주님 앞에 더욱더 간절히 기도하시고 여러분의 행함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변에도 질병으로 인해서 또는 이런저런 일들로 마음이 지쳐 있어서 하나님의 치유하심의 은혜가 간절한 분들이 분명히 계십니다. 하나님은 기본적으로 질병과 문제를 안고 있는 그 사람의 믿음을 보시고 치유하시지만 오늘 본문을 보면 중풍병자의 경우처럼 그 주변의 친구들의 믿음을 보시고도 분명히 치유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저희 어머니는요, 그 제가 어렸을 때 늘 병을 달고 사셨습니다. 어느 날은 간 디스토마가 너무 심하게 걸렸고 배가 이렇게까지 나오셔서 사형 선고까지 받으셨는데요. 그때까지만 해도 저희 어머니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근데 저는 그때 제 나이가 초등학교 오 학년이었어요. 근데 그때 하나님이면 분명히 우리 어머니를 치유해 주실 것이다라는 분명한 확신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어린 나이에도 교회까지 제 기억을 한 이십 분 걸어갔는데요. 거의 매일 교회에 가서 기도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저희 어머니는 외갓집에 내려갔는데 그러고 제가 사 년 만에 만났는데요. 그 사 년 동안 제가 어머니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참 신기한 거는요, 저희 어머니가 무당도 쫓아가고 절에도 가보고 또 의사도 만나봤는데 전혀 병 고치지 못했는데 어느 날 친구분의 권유로 시골에 있는 어떤 기도원에 가셨습니다. 근데 그 기도원에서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모든 병을 완전히 씻김받는 그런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능력을 베풀어 주셨지만 저는 분명 확신합니다. 아들인 이 막내 아들인 제가 간절히 기도했기 때문에 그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저희 어머니의 병을 치유해 주셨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때부터 저희 어머니는 교회 권사님이 되셔서 저에게는 가장 든든한 기도의 후원자가 되셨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때로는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또 주변에 좋은 믿음을 가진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중풍병을 앓고 그 중풍병이 낫기를 간절히 바라는 그 사람 주변에는 세 명의 무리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는 중풍병에 걸린 사람에게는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오직 자신의 문제만 해결되기를 바라며 예수님 주변에 모여든 수많은 무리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중풍병자가 얼마나 다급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길을 내어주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의 문제에만 급급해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어떤 사람들일까요? 중풍병에 걸린 사람에게 죄사함을 선포하고 있는 예수님을 오히려 비방하며 중풍병자의 병이 예수님에 의해 치유되는 것을 오히려 마땅치 않게 여겼던 서기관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떻게든 그 중풍병자의 병을 고치기 위해서 갖은 수단을 동원해서 예수님을 만나게 했던 또 네 명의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어쩌면 자신의 문제에만 매달리며 다급한 상황에 있었던 중풍병자를 돌아볼 여유가 없었던 그런 예수님 주변에 있었던 수많은 무리들 중에 한 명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우리 교회 공동체에 누가 어떤 도움이 필요한지, 누가 정말 어떤 기도가 필요한지 거기엔 별로 관심이 없고 내 삶의 무게가 너무나도 크게 느껴져서 나 자신의 문제에만 급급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같은 공동체 내에 있으면서도 자신이 가지고 있는 문제가 너무나도 크게 느껴지다 보니 다른 사람들을 돌아볼 여유를 갖지 못하는 것이겠죠. 하지만 내가 고민하고 힘들어하는 것보다 더 큰 문제를 안고 있는 분들을 여러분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여유가 여러분 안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어쩌면 우리는 누군가 어려움을 당할 때 그 사람이 당하는 어려움을 먼저 보기보다는 그동안 행했던 전통과 전례만 따지는 서기관들 중 한 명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사랑이 없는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죄사함의 선언에 대해서 시비를 걸었던 것처럼 매사에 따지기 좋아하고 사랑 없이 전통만 주장하며 어떤 사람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 거봐, 내가 그럴 줄 알았어, 그렇게 하며 심판하고 정죄하고 비난하고 싶을 때도 분명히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사랑이 담겨진 그 믿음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중풍병자를 도와주었던 그 네 명의 친구들이 참된 교회 공동체의 모습인 것을 분명히 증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 세 부류의 사람들 중에 어떤 부류에 속합니까? 참된 교회 공동체는 어떤 공동체일까요? 어려움을 당한 사람을 위해서 정말로 사랑하는 마음을 담아서 간절히 기도하고 또 하나님이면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나아가야 합니다. 중풍병자를 이끌고 네 명의 친구들처럼 사랑하는 마음을 담은 그 믿음은 사람을 살리는 힘이 있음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가지되 어떤 믿음입니까? 사랑이 수반된 믿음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그 사람을 향한 뜨거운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이 간절하게 기도하게 만듭니다. 그 사랑이 믿음의 강도를 더욱더 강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